건강을 지키며 술 먹는 방법. 여러분, 술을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이 있을까요? 있습니다. 건강하게 술 마시는 방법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이 아프지 않고 건강해집니다. 아프지 말고 건강하자. 첫 번째, 빈속에 절대 마시지 마세요. 위점막이 손상돼 위염 위험이 높아지고 알코올 흡수가 빨라져 간에 부담이 됩니다. 마시기 전 단백질이나 지방이 들어간 음식을 먼저 드세요. 계란, 두부, 견과류 좋습니다. 두 번째, 물은 반드시 함께 드세요. 술 한 잔당 물 한 잔이 기본입니다. 알코올 분해 시 수분이 많이 소모되며 탈수되면 뇌가 쪼그라들 수 있습니다. 숙취도 심해지죠. 세 번째, 3잔 이상은 신장이 견디기 어렵습니다. 과음은 심장과 간, 신장까지 동시에 무리를 줍니다. 특히 40대 이후엔 알코올 분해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음주량 조절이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. 네 번째, 숙취 해소제보다 공복 회복이 우선입니다. 과음 후에는 위장과 간이 지쳐있는 상태이니 아침은 가볍게 미음이나 바나나처럼 부담 없는 음식으로 시작하세요. 술은 안 먹는 게 가장 좋지만 살다 보면 그게 어디 쉽나요? 그래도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기억하셔서 건강을 지키며 술을 드시면